작은 공간에서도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소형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더함의 112L 미니 냉장고는 2도어 구조로 냉장실과 냉동실이 분리되어 있어 식품 보관이 매우 편리하며 신선한 야채와 다양한 식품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작동하며 온도 조절과 다양한 수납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. 리뷰에서도 성능이 뛰어나고 가성비가 좋아 만족도가 높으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사무실이나 원룸에 딱 어울립니다. 전기요금이 저렴하고 내부 조명과 높이 조절 선반 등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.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용량과 뛰어난 냉각 성능으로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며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